수향미가 슈어 헤드폰 에스알에이치 일오사공과 에스알에이치 사사공에이를 비교합니다. 소니 MDR-7506, HD569 리뷰도 함께 담았습니다. 오 위입니다. 슈어 SRH 일오사공 헤드폰. 최고의 사운드 경험을 선사합니다. 스튜디오 레퍼런스 품질로 음악 감상의 즐거움을 극대화하세요. 뛰어난 음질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당신의 오감을 만족시킬 것입니다. 사 위입니다. 젠하이저 HD569 헤드폰. 놀라운 음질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슈어 헤드폰과 비교해도 손색없는 성능을 자랑합니다. 육십 퍼센트 파격 할인으로 십사만 구천 원에 득템할 기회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소니 MDR-M1 모니터링 헤드폰. 놀라운 음질을 경험하세요. 지금 구매하시면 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훌륭한 사운드 퀄리티를 합리적인 가격에 누려보세요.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. 이 위입니다. 슈어 SRH 사사공에이 유선 헤드폰. 놀라운 삼십칠 퍼센트 할인. 선명한 사운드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훌륭한 음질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음악 감상의 즐거움을 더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소니 MDR-7506 헤드폰으로 생생한 사운드를 경험하세요. 전문가급 성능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음악 감상과 모니터링을 즐겁게 만들어줍니다. 지금 바로